My little tiger.
안녕, 타이거 친구들. 오늘은 타이거 도우 레스토랑이랑 메가팩 24 그리고 오리온 꼬물탱 젤리랑 놀아볼게요. 햄버거와 피자를 만들 건데 꼬물꼬물 애벌레도 넣어서 세상에서 가장 특이하게 만들어 볼게요. 말도 안 되는 햄버거와 피자 만들기 시작! 꼬물 버거부터 만들어 볼게요. 연보라색으로 햄버거 번을 만들어 줄게요. 새파란색으로 패티를 만들어요. 진분홍 토마토, 형광 노란색 야채, 청록색 치즈, 아직 끝이 아니에요. 몰캉몰캉, 말랑말랑, 쭉! 그리고 꼬물탱 토핑을 얹어주면 꼬물버거 완성!
꼬물버거,
다음은 꼬물피자. 하늘색 도우로 반죽을 해줘요. 그 위에 회색 소스를 발라줍니다. 연두색 페페로니, 감색 올리브, 연분홍 버섯, 주황색 파인애플, 보라색 토마토, 마지막으로 꼬물탱 토핑을 올려주면 꼬물피자 완성!
꼬물피자,
어? 꼬물탱들이 피자와 햄버거를 먹어요. 자기 몸보다 큰 걸 먹으면 배부를 텐데. 꼬물탱들이 변신해요.
대왕 꼬물탱 등장! 어때요? 오늘 세상에서 가장 특이한 꼬물버거와 꼬물피자 재밌었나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 맛있다.